네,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이 가족요양과 관련한 이천이십오 년 변경사항인데요. 어, 먼저 이천이십사 년도 변경사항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재가급여 월 한도액 추가 산정 기준을 축소했습니다. 종전에는 주야간보호를 월 십오 이상, 이상하면 월 한도액을 이십 퍼센트까지 증액을 했는데, 아, 일반 요양을 하면은 증액을 해주는데 만약에 등급 받으신 어르신이 주야간보호를 이용하더라도 가족요양을 하루라도 제공하면 월 한도액 증액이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게 중요한 내용인데요. 아, 이천이십사 년도에 제도를 변경하고 공지를 미리 하고 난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가족요양 제공 시 사회복지사 월 일 회 방문 의무조항을 신설했어요. 자, 변경 전에 그 이전에 어떻게 했냐면, 아, 일반 방문요양센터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 가족요양을 방문해서 서비스 제공 여부를 확인하고 욕구사정이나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하고 있으며 사회복지 가산금을 수령하고 있었는데, 자, 가족요양을 할 때 방문하지 않는 센터들도 많이 있었죠. 이런 센터들은 가족요양을 제공받는 방-, 수급자를 방문하지 않으므로 서비스를 제공 여부 확인이나 욕구사정, 급여 제공 계획을 수립하지 않고 사회복지 가산금을 수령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변경 전에는 가족요양을 할 때, 어, 꼭 방문하는 센터도 있지만 방문 안 해도 법적인 문제는 없었다. 자, 그런데 이제 가족요양 제공 시 사회복지사 월 일 회 방문 의무조항을 신설했는데 어떻게 내용을 바꿨냐 하면, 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는 가족관계에 있는 방문요양급여를 제공받는 수급자 수의 오십 퍼센트 미만에게 급여관리 업무를 수행한 경우 가족관계인 수급자에게 제공한 전체 방문요양급여 비용의 구십 퍼센트를 산정합니다. 자, 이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만약에 어떤 센터가 가족요양을 하시는 분이 열 분 계세요. 열 분 계신데 만약에 오십 퍼센트 미만만 방문했어요. 그러니까 네 분만 방문했다 하는 경우는, 어, 종전에는 사회복지사 가산금만 주지 않고, 어, 수가를 다 줬는데 이제는 가족관계 수급자에 제공한 전체 방문요양급여의 구십 퍼센트를 산정합니다 하는 거는 이 방문 하나 여섯 명만 아니라 그 센터의 가족요양에 해당하는 인원 열 명 전체에 대해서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구십 퍼센트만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좀 복잡한 얘기라 다시 한번 제가 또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변경 전에는 이 가족요양 제공 수급자를 방문하지 않아도 법적인 문제가 없었어요. 그냥 방문하지 않아도 사회복지 가산금을 안 받고 급여 수가를 백 퍼센트 다 받았습니다. 이렇게 여태까지 운영을 해왔는데